음, 며칠 전 제가 너무 귀찮아갖고 비 오는 날 <laughs> 해먹었는데 맛있어서 해드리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준티비 준입니다. 요즘 물가 너무 많이 비싸죠. 거기다가 뭐 장마여서 비도 주룩주룩주룩. 이럴 때는 몸도 습하고 뭔가 따뜻한 거, 간단한 거 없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. 오늘요, 십 분 안에 끝나는 초간단 간장 순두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옛날에는 꽤 팔았어요. 요만한 니가커에 이만한 솥단지에 순두부 하나 끓이셔갖고 할머니들이 어, 한 국자 푹 퍼주시고 그 다음에 간장 양념을 이렇게 올려주시고. 요즘 없더라고요. 이거요, 아주 간단한데 몸에도 좋고 맛있습니다. 시작할게요. 오늘 재료요, 아주 간단합니다. 순두부하고 마늘하고 파가 주재료예요. 나머지는요 너무 간단하니까 뒷부분에서 한꺼번에 알려드릴게요. 오늘요, 냄비에다가 물 팔백 밀리리터 요거 네 컵 넣어주겠습니다. 이 정도면 이 인분입니다. 이거 이따가 물 줄어들 거예요. 자, 다시마 하나, 좋은 놈 하나, 겉에만 살짝 키친타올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먼지요 넣어주세요. 더 큰 중멸치입니다. 요거 한 사오십 마리 되는데 저는 중멸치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듯이 머리하고 내장은 빼지 않습니다. 아주 짠 멸치는 더 맛있습니다. 자, 여기다 넣었습니다. 저희 오늘 대파요, 이만한 거 쓰는데 양념장이 한 이 정도 쓰고요. 나머지는 육수 되겠습니다. 양념장 이 정도 할 거고요. 이거는 뚝 잘라서 육수로 내주겠습니다. 넣어주세요. 저희 오늘 마늘 네 개 있는데요. 이 중에 하나는 간장 양념에 쓸 거고요. 요 세 개는 여기서 으깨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여기에요. 소금 오늘 한 꼬집만 넣어줍니다. 왜냐면 오늘 여기 지금 멸치하고 다시마도 짠맛이 있고요. 이따 간장 소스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넣지 마십시오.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지금 참기름 넣고 이렇게 끓이잖아요. 그러면 이따가 기름기는 없어지고요. 고소한 맛 남습니다. 불에 올려가지고요. 십 분이면 끝날 거예요. 자, 센 불로 올리고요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내리겠습니다.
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
이제 저희는 요거 끓는 사이에 양념장 만들어 볼까요? 간장 세 큰술 넣어줍니다. 진간장입니다. 참기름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아, 지금 육수 끓네요. 자, 중불로 내리겠습니다. 자, 마늘 하나요 넣어주고요. 자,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오 분 후에 순두부 넣는 작업할 거예요.
대파요, 잘라서 여기 넣어주겠습니다. 그냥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반 정도 가른 다음에, 자, 대파 잔뜩 넣어줍니다. 어, 좀 많네요. 간장 모자른 것 같으시죠? 그렇지 않습니다. 여기 또 들어가는 거 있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자, 대파 요 정도만 넣겠습니다. 너무 많아서요. 청홍고추 한 개씩 준비했어요. 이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거 넣으시면 향도 좋고 그만큼 이쁘지만, 이거 없으면 고춧가루요, 요 반 작은 술 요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. 약간의 매콤함 필요합니다. 자, 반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오 분 다 됐죠? 그러면은요, 너무 팔팔 끓나요? 조금만 줄이고, 이 양념장에다가 여기 육수요, 세 큰술만 넣어주겠습니다. 뜨거운 거 그냥 넣을게요. 큰 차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양념장은 이제 거의 완성됐습니다. 순두부 잘라갖고 넣어줄게요. 자, 여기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맛있게 끓었네요. 저희는 멸치 빼주고요. 육수 낸 파도 꺼내주겠습니다. 다시마도 꺼내줄게요. 자, 요건 이쪽으로 놔두겠습니다. 자, 이제 불 끄겠습니다. 불 끄고 담아볼게요. 자, 순두부 여기 담아서요. <laughs> 맛있겠죠? 자, 김을 하나 구워왔어요. 이런 김은 막 부스러지니까 이런 비닐에 넣으셔가지고요. 그냥 막 부스러뜨려 갖고 이렇게 찢으셔갖고 여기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주고요. 깨소금도 여기에 아까 넣어줘야 되는데 제가 빼놓은 것 같아요. 깨소금 충분히 넣어주시고, 요게요, 요게 지금 맛이 어느 정도일까요? 보실래요? 이거 맛이요, 꽤 간이 있어요. 이게 싱겁지만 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간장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국물 빼시고 이렇게 국물을 빼고 파 부분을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이렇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. 그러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저런 김 없으시다. 그럼 판매하는 이런 김 있죠? 이거 그냥 이렇게 잘라서 넣으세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럼 얘는 뭐 휘죠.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고, 그 대신 얘는 또 소금기가 있으니까 짠 거 생각하셔가지고 요 양념장 조절하시면 됩니다. 국물 좀 빼시고 여기다 양념장 이렇게 올리세요. 어떠세요? 맛있을 것 같죠? 생긴 게 검정색이 더 이쁘네요. 자, 검정색으로 갑시다. 이거 맛 있습니다. 맛 없을 이유가 없잖아요, 이거. 자, 먹어볼게요.
음, 맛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다 아시는 건데도 아마 잊어버리고 안 하셨을 수 있어요. 며칠 전 제가 너무 귀찮아갖고 비 오는 날 <laughs> 해먹었는데 맛있어서 해드리는 거예요. 다음에 좀 더 재밌거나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. 요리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